안녕하세요. 싱싱싱싱 소나무아코디언입니다. 요즘 날씨가 따뜻해졌어요. 모두 다 울상인데 조금 스마일해진 것 같아요. 우리가 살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근심 걱정이 많아요. 그런데 이런 것들을 다 털어버리면 어떨까요 하는 제 생각입니다. 딸랑딸랑. <laughs> 머리가 아파요. 머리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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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프고 우울증이 생기고 두통이 생기고 그렇습니다. 그럴 때 털어버리는 거죠. 생각은, 예? 아픈 머리 아픈 것도 <laughs> 털어버려 그냥. 막 들은 얘기, 욕 들은 얘기, 뭐 나쁜 얘기, 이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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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은 얘기 다 털어버리는 거예요. 다 털어버리고 아무튼 그 싸운 얘기, 남편하고 싸운 거, 욕한 거, 또 이제 월세 줄 걱정, 네. 이사갈 걱정, 이런 거 너무 많잖아요. 마음의 근심 걱정이 너무 많은데 우리가 스마일하면서 스마일하면서 다 털어버려. 털털털 털털털털털. 자, 옆구리도 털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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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털어. 어, 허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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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도망가라 도망가라. 어, 음, 치매도 도망가라. 치매도 도망가고 사라져라 사라져라 사라져라. 빚쟁이 사라져라 빚쟁이 사라져라. 근심 걱정 사라져. 우, 아픈 것도 사라져. 우, 와, <laughs> 사라지면 좋죠 좋죠. 저 복이 와요 복이 와요 복이 와요 복이 와요 복이 와요. <laughs> 어, <laughs> 아, 복이 그런다고요? 아, 알았어요. 알겠습니다. 오늘은 과수원길을 이제 나타난 봄도 되고 그래서 야외 외출도 많잖아요. 그래서 과수원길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잘 들어주세요.
아, 거꾸로비 아카시아 꽃이 활짝 폈네. 하얀 꽃 이빨이 눈구석에 날리네. 향긋한 꽃냄새가 실내를 타고 솔솔 소리서 말이 없네. 얼굴마저 보면 생금. 아카시아 꽃 하얗게 핀 먼 옛날의 과수원길. 안녕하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슈슈슈슈슈슈. 따라라라라라라. 걱정 근심 끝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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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